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청주에서 일하고 있는 김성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음, 지금 화면에 보시는 제목, 이제 왼쪽 위에 보면은 Team Specialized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저희 청주총국의 이제 엔지니어들 중심으로 어, 자발적 프로젝트 팀이라고 해야 할까요? 뭐, 어, 일종의 사이드 프로젝트를 같이 즐겨보자. 뭐 약간 이런 분위기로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제안을 해서 지난 일 년 동안 운영을 했었는데, 뭐 사내 뭐 공모전 같은 데서 뭐 수상도 했었고, 또 저희들 실무적인 부분에 있어서 음, 조금 어, 적용할 만한 발전된 분야도 있어서 그런 것들을 어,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연말에 한 해를 마무리하는 컨셉으로 음, 팀스데이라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슬라이드에 뭐 제목을 팀스데이라고 적어놓지는 않았지만 어, 어저께 스트리밍을 했었는데 제가 그 스트리밍, 스트리밍한 영상을 편집 중에 날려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제작 중에 있고요. 음, 지금 그 다시 제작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새롭게 녹화하는 중입니다. 팀스가 뭔지는 이제 본격적인 세션, 그러니까 이와 같은 다섯 개 세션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팀스가 뭔지, 왜 제안을 했고, 또 어떤 목적과 어떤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모여서 어, 같이 어, 시도해보고 도전해보자 하는 취지로 그 팀스의 취지나 목적, 개요 같은 거를 이제 설명을 하는 영상을 먼저 보실 거고, 그리고 지금 일, 이, 삼, 사, 오 번 순서대로 세션이 차근차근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실 텐데, 먼저 제가 팀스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